아, 생일을 맞아서 내 고향 강원도 횟집을 찾아왔습니다. 어떤 맛집을 고를까 인터넷으로 검색하다가 아, 여기가 눈에 띄었습니다. 육십 첩 반상. 해물이란 해물은 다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한번 보시죠. 아, 참, 해물이 다 모였어요. 바다에 있는 것들이 몽땅 이쪽으로 온 것 같아요. 자, 보세요. 멍게. 멍게는 제가 그 향이 참 좋아서 좋아합니다. 아, 요, 요거는 이름이 뭘까? 감사 잊어먹었어요. <laughs> 해, 요거는 연어, 해삼. 요건 해삼이네요. 어, 죽순, 조개, 어죽도 있었고요. 음, 맛있는 건 다 있었던 것 같아요. 콩, 깍지도 있었고, 아, 낙지. 어, 빨리빨리 지나가서 잘 모르겠죠? 달팽이도 있었네요. 달팽이, 묵사발, <laughs> 은행도 보이고, 성게알도 있고, 계란찜인가요? 아이고, 모르겠어요. 새우튀김도 있고요. 음, 아이고, 모르겠다. 이제 먹어야지. 맛있게 먹자. 사진 찍다가 먹을 순간순간을 다 놓치고요. 허겁지겁 먹다 보니까, 그냥 조금 먹다 보니까 배가 불러가지고 삼계탕도 나왔어요. 근데 삼계탕은 아예 먹지를 않고 그대로 이제 포장해서 집으로 가져왔죠. 이렇게 기본 음식이 나옵니다. 스키다시라 하나요? 하여튼 생선요리 한 육십여 가지가 나온 다음에는 이제 다음에는 생선회가 나와요. 이렇게 스키다시로 배 채우니까, 아, 회가 나오니까 식욕이 그렇게 땡기지 않더라고요.
어, 생선회가 나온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먹으면
그래서 생선회도 조금 먹었습니다. 삼계탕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삼계탕은 제가 사진을 못 찍었습니다. 아주 멋지게 나왔는데요. 그래서 도저히 먹을 수가 없어서 삼계탕은 아예 그냥 포장, 포장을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코스는 해물탕, 해물탕을 이제 내왔는데요. 보글보글 끓고 아주 그냥 매콤해서 국물을 먹었더니 시원하니 맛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미 배가 찬 상태라 아마 해물탕도 많이 남겼을 거예요. <laughs> 나 많이 남겼어요. 삼계탕도 나왔어요.
이거는 쭈꾸미, 막대기, 막대기에 끼어져 있는 쭈꾸미입니다.
아, 삼계탕은 도저히 못 먹어서 이건 따로 집으로 가져가려고 포장을 했고 사진을 못 찍었네요.
맛있었어요.
근데 이제 요런 그런 아, 코스로 나오는 그런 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잘 먹고 또 처음 가본 식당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 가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는 인천에 있는 연안부두에 있습니다. 연안부두에 가시면 아, 고향의 맛, 강원도 아, 고향 이렇게 식당이 있습니다. 여기 가보니까 연예인들도 많이 오고요. 아마 방송국에다가 많은 홍보를 하신 것 같아요. 이렇게 처음에 아, 보세요. 지금 여기 보니까 아, 예, 알고 있는 잘 안 보이시나요? 연예인들 지상렬 씨 인천에 사니까 아, 와서 사인하고 가셨네. 또 내 고향 이건 누굴까요? 하여튼간에 이렇게 사인 한 분들도 이렇게 다 벽에 붙여놨더라고요. 근데 요즘에는 어, 손님들이 그 식당마다 꽉꽉 차지를 않더라고요. 아무래도 불경기는 맞는 것 같습니다. 미스터 트롯 나왔던 사람이 누가 왔었나 본데요. <laughs> 이렇게 가수 어떤 분인가 어떤 임성원 배우가 임성원 씨도 왔네요. 음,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우리 집은 맛있는 집이다 하고 탤런트 뭐 한문으로 썼네. 신준영 돈, 두, 뭐겠어요. 음, 이렇게 벽에는 이런 것들이 붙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주차장은 이제 그 앞에 주차할 수 있게끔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리가 없으면 뭐 그 주인한테 얘기하면 주인님이 오셔서 주차를 해 주십니다. 영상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사랑입니다. 꼭꼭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날마다 행복한 사람들 되세요. 감사합니다. 심현부 티비가 응원하겠습니다.